톰슨가젤의 박입니다.
말입니다.
와, 대박! 뭐라고요, 여러분? 위탁으로 했는데 계속 주문이 들어온다고요?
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진짜 진짜 여러분 축하드리고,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우선에 키워드를 분석 잘 하셨고, 트렌드를 분석 잘 하셨고, 그 다음에 네이버가 좋아할 만한, 네이버가 노출 잘 시켜줄 이 검색 최적화를 잘 하셨다는 뜻인데요.
이야, 맞습니다.
근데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거는 다 운이라고 생각을 해요.
오,
이 우리나라에는 엄청나게 많은 상품이 존재하고 있는데 도매처에 여러분들이 운이 좋게 하나의 키워드를 보고 하나의 물건을 소싱을 하셨고, 그거를 운이 좋게 여러분들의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올려봤고, 운이 좋게 어떤 한 분이 여러분들의 상품을 사줬으니까 이거는 순전히 여러분들의 노력과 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네, 네. 이렇게 구매가 계속 이루어지면은 구매 점수가 또 쌓이고, 또 리뷰가 생기면은 또 리뷰 점수가 쌓여서 여러분들이 올리신 이 물품이 상위 노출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겠죠.
음, 맞죠.
근데 이 물품을 가만히 두시면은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키워드를 검색해서 이렇게 따라오신 분들이 분명히 생기실 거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제품이 자연스럽게 이 뒤로 밀려나게 되고 일 페이지에 있던 게 이 페이지 가고 삼 페이지 가고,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물건을 잘 안 팔리게 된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 저희 톰슨 가젤은 어떻게 이 따라오는 사람들을 제치고 일 등으로 자리를 하고 있을까요?
그 비법에 대해서 오늘 세 가지로 저희 톰슨 가젤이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상세 페이지의 부족한 점을 보충하시면 됩니다.
오, 어떻게 상세 페이지 부족한 점을 보충을 할까요?
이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올린 위탁 물건을 한번 사보셔야 돼요. 사보시고 나서 한번 써보잖아요. 그러면 이제 판매자가 아닌 소비자의 입장에서 그 상품을 보게 된단 말이죠.
음,
그래서 사용함과 동시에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 이 상세 페이지에 조금 부족한 점, 내가 소비자 입장에서 상세 페이지 봤을 때 어, 이거는 이해가 좀 잘 안 되네, 또는 저랑 똑같이 상품을 팔고 있는 타 업체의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 이 업체가 좀 가지지 못한 부족한 점을 우리 상세 페이지에 우리가 사용한 경험과 그리고 사진을 통해서 그 상세 페이지를 보충해 준다면 좀 더 우리만의 차별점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아. 두 번째는 바로 생동감 넘치는 사진을 이용해서 고객들에게 신뢰를 주자입니다. 어, 생동감 넘치는 사진이라 하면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그냥 받아서 오실 때 생동감 넘치는 사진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저희가 경험을 해봤을 때.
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아까 밥이 말했던 것처럼 직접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조금 더 사용을 해보시면서 이렇게 생동감 넘치는 사진을 직접 촬영해서 올리시게 된다면은 분명히 고객들 입장에서도 어? 이렇게 사용을 하네? 또 이렇게도 쓸 수가 있네? 라고 하면서 점점 신뢰를 가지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지아이에프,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. 이 움짤이라고도 하죠.
이 움직이는 사진을 보면은 이 고객들의 시선도 한눈에 잡을 수도 있고, 어, 이렇게도 쓰네 라고 하면서 고객들에게 더 신뢰를 줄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지아이에프 움짤 사용하는 것을 저는 정말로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좀 더 보충해서 설명드리자면 이 움짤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미 구매를 통해서 쌓아두신 리뷰를 조금 더 상세 페이지 상위에 노출시킨다면 고객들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도 구매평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의 상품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고 저희 톰슨가젤은 생각을 하고 있고, 네, 그렇게 지금 상세 페이지를 조금 조금씩 꾸미고 있습니다.
와, 맞습니다.
세 번째, 저희 톰슨가젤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 톰슨가젤은 이 위사 전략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
위사 전략이요?
예, 옛날에 그 제갈공명이 이 위탁을 할 때는 위사 전략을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
어, 네.
위사 전략은 위탁과 사입을 적절히 해라.
아,
네, 적절히가 중요합니다, 여러분.
그러면 이 위탁과 사입의 이 비율은 어느 정도 좀 적당할까요?
아, 구십구 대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진짜 이 백 개 올리면 하나가 조금 반응이 올 거거든요.
네. 오,
그래서 그 하나를 조금 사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나머지 구십구 개는 그 하나를 위해서 조금 주연이 아닌 조연 배우로 역할을 할 수 있게 여러분께서 준비를 해주신다면 딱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어, 여기는 조금 짜임새가 있네, 어, 기승전결, 어, 괜찮네, 쇼핑을 하는 이 리듬감이 좀 있네, 네, 이렇게 분명히 생각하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위탁만 하시지 마시고 위탁 중에 잘 팔리는 상품이 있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사입을 해서 여러분들의 마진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드릴 수 있는 이러한 가치들을 제공해 줄 수 있고, 사입으로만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 재고의 압박에 숨이 막혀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네, 위사 전략을 적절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어, 그렇죠, 그렇죠. 아, 저희 다 즐거워요. <laughs> 무서워요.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아, 쟤도 말은 쉽지. 하루에 뭐 한 개, 두 개 뭐 사입하고 오케이 해봐라, 너무 쉽나. 힘들죠.
<laughs> 맞아요.
저희도 알고 있죠. 근데 저희가 계속 말하는 거 있잖아요. 꾸준함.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하루에 두 개씩 팔리는 거 한 개 있다가 또 올려서 두 개 만들고 세 개 만들고 이렇게 계속 늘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분명 이 자고 있을 때도 이 식사를 하실 때도 아, 겨울에 야, 마 스키 타러 가자.
꾸준함. 멋지다. 오!
스키 타고 이제 상급 코스 타고 내려오는데 어머나 팔렸네.
야!
Flex.
<laughs> 아.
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꾸준히 상품을 올리시면서 위사 전략 적절하게 사용하셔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이제 위탁을 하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. 이 다음 시간에는 분명히 이거 방법 어렵잖아요.
맞습니다.
이 방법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직장인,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분들, 그리고 뭐 가사를 하시는 어머니, 그리고 일을 하시는 아버지, 그다음에 형, 동생들을 위해서 이 판매 채널을 다양화시키는 방법, 하나의 물건을 여러 가, 여러 가지로 뻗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 와, 채널 다양화.
오늘도 여러분들의 온라인 사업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톰슨가젤이 되겠습니다. 자면서도 돈 벌자 스마트 스토어 땡겨!